들어가. 갈게. 간다.
일로 와봐. 고양이 좋아해?
고양이?
응.
귀엽지?
보러 갈래?
응?
우리 집 고양이.
아, 고양이 키웠어?
응.
어, 귀엽겠다. 왜 말 안 했어?
보러 갈래?
그래? 와, 집 좋다.
그래?
나도 자취하고 싶다.
해. 오빠 집 멀잖아.
내년엔 나도 알아보려고.
음.
이런 데 혼자 살면 좋겠다. 어? 근데 고양이는 어딨어?
아, 숨었나 보다. 보이라.
아, 이름이 보일이야?
응.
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.
보이라.
<laughs> 하면 오나? 아, 부끄러움이 많은 친구네. <laughs> 아니, 근데 아무리 봐도 고양이 숨을 만한 데가 없는 것 같은데.
맞잖아.
응?
여기.
뭐야? 아, 뭐야. 나 기대했네. 나 고양이 좋아하는데. <laughs> 뭐야, 뭐해. 아! 혼난다.
고양이들은 원래 이런 거거든.
그럼 나도 깨물어도 돼?
있어?
뭐가?
그거.
응.
왜 있어? 왜 있냐고.
몰라. 자기야.
아이, 좀 진짜.
아, 왜?
아, 씻지도 않고 진짜.
응. 오히려 좋아.
아.
어디가?
나 집 가야지.
나 배고픈데? 밥 먹고 가지.
나 오늘 스터디 부원들이랑 밥 약속 있어. 깨?
알겠어. 응? 오빠 에어팟? 뭐야. 스터디 부원 만나는데 전화 왜 끊어? 나 진짜 서운했다니까? 그래도 친구는 둘밖에 없는데.
그니까 친구들도 좀 만나지 그랬어.
뭐?
아니, 나랑 노는 것도 너무 좋은데 맨날 나랑만 만나니까 뭐 친구들도 수영이는 준명이랑 수업 듣겠지 하고 뭐 생각한 거겠지.
아니, 원래부터 걔네랑 같이 수업을 듣기로 했었다니까?
아니, 그니까 내 말은 걔네가 이유 없이 그랬겠냐 이 말이야, 내 말은.
오빠, 나 뭐 달라진 거 없어?
응? 어디 보자. 화장이 오늘 좀 떴는데?
아, 뭐야.
아니야?
됐거든. 머리 새로 했잖아.
에이, 손이고잖아. 손님 이거 고데기예요.
어쨌든,
다 이뻐.
오빠. 알지? 지금 햇빛 잘 받는단 말이야. 조금만 위로 올려봐.
셀카잖아 이거.
아, 내가 팔이 짧아가지고. 위로, 위로, 위로. 거기.
됐어?
아, 100장 찍어야지 한 장 건진다니까? 더 해봐. 대충대충 찍어. 예전엔 예쁘다고 많이 찍어주더니.
수영아, 원래 이쁜 건 이런 사진이 아니라 눈에 담는 거야.
말이나 못하면. 오빠, 우리 크리스마스 때 뭐 할까?
응? 크리스마스?
응.
미쳤다. 벌써 12월이야? 자수 써야 되는데.
아직 덜 썼어?
아 망했어. 그냥.
수영아, 우리 크리스마스 땐 그냥 집에서 맛있는 거 해먹고 놀까?
집?
응. 연휴 때 어디 나가고 하면 사람도 많고 어디 가고 하는 건 비수기에 해야 가성비도 좋고.
가성비?
네, 별로야?
아니야, 아니야. 그러자.
여기 괜찮네.
응.
가격만 빼면.
응?
아니 파스타 한 그릇에 2만 원이면 어? 국밥이 네 그릇인데.
국밥?
하긴 국밥도 네 그릇까지는 안 되겠다. 요즘 물가가 하도 올라가지고.
어? 설마 저기. 맞네, 맞네. 저기 진짜 인스타에서 핫한 카페거든? 나 저기 갈래.
어? 지금?
저기 인생샷 포토존도 진짜 유명하고 말차 크림 도넛이랑 흑당 라떼도 진짜 유명해.
아까 식당에서 후식 준 걸로 안 돼?
그렇긴 한데 왜? 싫어?
아니 뭐 싫은 건 아닌데. 뭐 그러면 우리 편의점에서 간식 사서 집에 갈까?
난 저기 가고 싶은데.
아, 그러면 한 잔만 테이크아웃해서 집에 가자. 아, 저런 데 가면 꼭 1인 1잔 해야 되는데 난 커피 마시지도 않고 아깝잖아.
원래 저런 데는 커피값도 자리값도 다 포함되어 있는 건데. 아, 그리고 집에 갈 거면 믹스커피 사다 마시지. 아, 저기 진짜 인생샷 찍을 수 있는 데란 말이야.
그럼 저 줄을 다 기다리자고?
한두 시간 정도 안 걸리고 30분만 기다리면 돼.
사진 한 200장 또 찍고?
안 찍어달라고 하면 되잖아.
아니 왜 따뜻한 집 놔두고.
야, 너 왜 자꾸 집에 가자 그러냐?
야? 뭐가 추우니까.
추우면 안에서 만나던가.
네가 밖에 나가는 거 좋아하니까 나온 거 아니야. 아, 그럼 사들고 각자 집에 가자. 같이 기다려줄게.
지금 그 얘기가 아니잖아. 집 가면 뭐 할 건데?
뭐 하긴. 그냥 놀지.
아, 뭐 하고 놀 거냐고.
아, 또 왜 그러는데 수영아. 잘 놀다가. 아, 그냥 여기 가. 그러면 줄 서자 이럴 시간에.
아, 됐어.
아, 뭐가 됐는데. 너 또 이래놓고 하루 이틀 삐져 있을 거 아니야. 빨리 가자, 나 피곤해.
피곤해?
아, 왜 그러는데? 가자니까. 가준다고. 아, 뭐 말끝마다 어떡하라고 나보고.
가준다고?
아, 빨리 그냥 가자 제발.
아, 됐어.
떴다, 또 떴다.
얼만데?
30.
30? 졸라 비싼데?
이게 제일 싼 거야. 어떻게 보내?
야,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? 돈도 없는 새끼가.
이게 제일 최저가야. 한다. 근데 보낸다.
야, 한 27 불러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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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근데 그것 때문에 싸운 거 맞아?
몰라. 그냥 지르는 거지 뭐.
야, 샀는데 헤어지면 나한테 반값에 파셈.
네가 사서 뭐 하게요. 솔로 지옥 찍게?
나도 있어, 임마.
보냈어, 보냈어. 바로 읽었어.
정상이다. 노력이 가상이 아주.